할렐루야. 2017년 우리 살아가는데 괜찮아요? 살만하십니까? 할렐루야. 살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아주 작은 마을, 테네시 주에 있는 작은 마을에 벤 후퍼라는 아이가 태어났어요. 근데 이 아이는 아버지가 누군지를 이제 잘 모르는 사생아이였습니다. 그리고 생긴 게도 특별하게 생기지 못했습니다. 몸도 왜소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동네에서 아주 따돌림 외면을 받았어요. 동네 어른들은 자기 자녀들에게 얘들아, 저 부모도 아버지도 잘 모르는 저 아이하고 놀지 마라. 그 아이들도 이 아이를 왕따를 시키고 그렇게 자랐습니다. 그 아이가 12살 되던 이 해에 벤 후퍼가 내가 교회에 한번 가보고 싶다 하고 이제 교회를 나갔습니다. 나가도 그는 항상 교회에 일찍 가지 않았습니다. 늦게 갔습니다. 예배 시작하고 중간에 갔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을 만나는 게 꺼려했기 때문에. 그리고 예배를 마치면은 마치기 전에 목사님이 축도하는 시간에 살짝 빠져나가서 온지도 간지도 모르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가 다니다가 한 번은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아이 나름대로 감명을 받은 거예요. 감동을 받아서 내가 이 목사님을 좀 만나고 인사를 하고 가야 되겠다 하고 이제 예배를 끝나고 이제 목사님과 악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그 벤 후퍼를 보고 그래, 너가 누구 아들이지? 이렇게 물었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위의 사람들도 어색하게 바라보고 모두가 어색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뭐라 그랬냐면은, 그래, 내가 딱 보니까 네가 누구 아들인지 내가 알겠다고. 너가 바로 너 아버지 닮았기 때문에 내가 금방 보니까 너 누구 아들인지 내가 알 수 있어. 아, 사람들이 눈이 희둥거려졌어. 야, 누구일까? 누굴까요? 그래요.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래, 딱 봐도 너는 예수님 닮았어. 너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 보니까 이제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들답게 살아야 돼.
응? 그래서 너 훌륭한 인물이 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목사님이 이 아들을 격려를 해줬습니다. 그때부터 벤 후프는 생각이 달라져 버렸어요. 나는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아이가 아니라, 응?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제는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 아들답게 내가 살아야지 하고 이 마음을 바꿔먹은 거예요. 마음을 바꿔먹고 이제 살았습니다. 하나님 아들답게 살았습니다. 이래서 나중에는 이 벤 후프가 바로 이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주지사가 된 이 벤 후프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했어요. 그때 내가 목사님을 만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말을 듣는 순간부터 바로 나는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다시 태어난 날입니다. 나는 정말로 이렇게 그때부터 내가 테네시의 주지사가 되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어져 버렸다. 이런 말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다윗을 도와서 다윗의 왕국을 세운 사람들이 오늘 소개시킨 것이에요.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그들을 가리켜서 용사라 이렇게 했어요. 용사는 말 그대로 자이언트, 아주 큰 사람, 거인들, 뛰어난 사람. 이걸 우리가 보면 세상적으로 뭔가 특별한 자를 가리켜서 이렇게 용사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용사는 그런 용사는 아니에요. 여기에 나오는 용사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용사, 믿음의 용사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오늘 여기 보니까 그가 숨어 있는 곳이 어디냐면 사울왕을 숨어 있는 곳이 어디냐면은 아둘람이라는 굴입니다. 이 아둘람이 굴이라는 굴에 모여서 이제 있는 자들인데 이들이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냐? 세상적으로 특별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볼까요? 사무엘상 22장에 보면은 이들이 어떤 자인 걸 기록되고 있어요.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와 온 집안이 듣고 그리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한 400명 정도 다윗을 따라서 아둘람 굴로 숨어 들어온 사람이 있으면 어떤 사람이에요? 세상적인 조건으로 아주 불만이 많고 아주 약하고 아주 힘이 없는 자들이요. 환난을 당하는 자.
또 채무자, 빚을 많이 진 빚진 자, 또 어떻게요? 마음이 원통한, 마음이 시원한 게 한 번도 없는 거예요. 마음이 원통한 자, 이런 자들이 한 400명 모였다는 거예요. 다윗이 숨어있는 아둘람굴에. 이러한 자들이 바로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다윗이 나라를 세우는데 용사가 되었단 말입니다. 특별한 사람이 와서 용사가 된 것이 아니고 이런 세상적으로 아주 외톨이 된 이런 자들이 와서 용사가 되었다. 놀랍지 않습니까? 8절, 본문 8절 보면은 이 용사들이 이름은 이러하니라. 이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 하는 에셀 사람 아도니오라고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 됐는데 그가 단번에 블레셋 사람을 어떻게 해요? 800명이나 쳐 죽였더라. 대단하죠? 한 사람이 800명이나 쳐 죽였더라. 또 18절 보니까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는 그의 창을 들어 300명을 죽였고, 이건 블레셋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을 죽였다는 아니고 블레셋 사람을 300명을 죽였고, 대단한 사람들이죠. 또한 본문에 오늘 세 용사가 나오는데 이 세 용사는 오늘 15절에 보니까 다윗이 소원하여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16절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가서 세 사람이 돌파하고 들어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다 그랬습니다. 대단하지 않아요? 블레셋 진영에 들어가가지고 그 치고받고 해가지고 우물물을 베들레헴에 지치고 있는 블레셋 사람들 중앙에 들어가지고 그 우물물의 물을 길러서 왔다는 거예요. 원통하고 빚지고 억울한 자들이. 응? 왜 이들이 이와 같은 용사가 될 수 있느냐? 형편없게 얘기했던 자들이, 그들은 중요한 것은 왜 자기들이 다윗을 따랐고 자기들이 왜 아둘람굴에 모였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에 대한 바른 생각을 어떻게 가졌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바로 가졌기 때문에 그 생각은 무엇입니까? 다윗과 그의 나라를 위한다는 데 뜻이 있는 거예요. 생각이 내가 세상 때문에 억울하고 뭐 이런 것에 관념을 둔 것이 아니고 다윗의 나라를 위하여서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그런 의지를 가진 거예요. 시편 57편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라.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라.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께 찬송하리라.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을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 미치고 온 궁창에 이르렀으니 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나이다. 뜻이 바로 딱 서 있는 사람이 되었단 말이에요. 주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마음의 그런 뜻과 비전을 가졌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사로운 어떤 것에 내 마음을 거기에 마음을 뺏겨서 마음이 산란하고 마음이 상심하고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 다윗의 그 나라, 거기에 뜻을 딱 줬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10장 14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새 나라를 어떻게 세우시기로 계획되어 있었다. 역대상 11장에 보니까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어떻게 힘껏 도와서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어떻게 함이었다. 뜻을 다 준 거예요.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말게 하소서. 불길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서. 이 마음을 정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사람들의 용사가 되었다는 겁니다. 아둘람에 모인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시는 비전이 없었더라면 그들은 인생을 폐간하고 세상에 불평하다가 인생 낙오된 자로 비판 세력으로밖에 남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아주 초라한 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잠언 29장 보니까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 주신 비전을 품으면 하나님께서 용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영어 성경 킹 제임스 버전에 보면은 비전이 없으면 사람은 망한다고 했어요. 다른 성경에는 비전이 없으면 사람은 다 아주 거칠은 자가 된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의지를 다 둔 거예요. 할렐루야. 이사야 26장에 보니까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어떻게요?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어떻게요? 신뢰함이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할렐루야. 비록 세상적인 당시 상황으로는 별 볼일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뜻을 가지고 믿음을 의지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바짝 붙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만 의지할 뿐인 줄로 믿습니까? 아멘? 다른 거 어디 의지할 데 있습니까? 살아보십시오. 주님만 의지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게 최고입니다. 시편 57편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다. 내가 지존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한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인자와 진리. 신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런 은혜를 받는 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 역시 그는 하나님을 피난처 삼는 자가 아닙니까? 시편 91편 보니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예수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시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가 너를 그의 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대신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오는 화살과 어둠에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외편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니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이 네게 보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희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로다. 누가 날 지켜주겠어요? 예? 아무도 날 지켜주, 안전하게 해줄 자가 없습니다. 밝을 때에 노래며 어둘 때에 기도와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과 그의 나라를 위하여 주를 의지한다면 우리는 장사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용사가 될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위하여 그런 마음을 가지면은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거기에 걸 수 있는 용맹한 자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용사는 그 뜻에 자기 자신을 거는 거예요. 그 용사예요. 응? 여러분 물어보십시다. 내가 믿는 예수를 위해서 여러분 뭘 걸 수 있어요? 뭘 걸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너무나도 멋있는 말을 했습니다. 로마서 8장 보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유행이. 기록된 바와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한 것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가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요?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리나 장래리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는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떻게요? 끊을 수 없느니라.
우리는 주님 앞에 주의 뜻과 의지에 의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 드릴 수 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모든 걸 다 걸었어요. 사는 것도 죽는 것도. 할렐루야. 네, 우리는 멋있는 사람이에요. 용사예요. 전도자 무디는 어릴 때 부흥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는데 헤데스 발레라고 하는 영국 목사의 설교를 들을 때 마음이 열려 감동을 받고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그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온전히 헌신하는 사람만 있으면 그를 통해서 지금까지 나타나지 않았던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헌신된 자들을 통해서 그런 말씀을 전했습니다. 돈이 많다고 또는 지혜가 많다고 또 여러 가지 세상까지 많다고 이런 것이 아니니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리겠다고 하는 그 헌신을 말씀을 듣고는 무디가 바로 그 자리에 서서 뭐라 그러냐면은 나는 내 자신의 생애를 전부 다 주님 앞에 온전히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는데 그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난지 아십니까? 이 헌신을 다 다짐하고 나니까 자기 마음에는 한량없는 기쁨이 와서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눈물이 비오듯이 흘렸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못 맡기잖아요. 맡기지 않아서 기쁨이 없는 거예요. 살고 죽는 거, 되고 안 되고, 예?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선한 뜻에 맡겨보십시오. 얼마나 가볍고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즐거운지. 다윗 휘하에는 다윗을 위해서 다윗의 신하를 건설하기 위해 충성 용사들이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을 보여줍니다. 다윗이 베들레헴을 두고 블레셋 사람과 전쟁할 때의 모습 아닙니까? 베들레헴은 다윗이 거기에서 들판에서 목동 출신입니다. 고향이죠. 그래서 자신이 양을 칠 때에 그 목마를 때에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로 가서 그 물을 꿀꺽 꿀꺽 마시고 얼마나 시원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전쟁을 하다가 그 우물이 문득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우물 한 잔 마시고 싶다. 누가 이거 물 떠올 수 있을까? 그런데 세 용사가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진영에서 충돌하면서 치고 나와서 우물물을 가지고 다윗에게 왔다는 것입니다.
이 용사들이 생명을 건 행동은 다윗만이 받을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 이거는 드릴 것이다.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면서 여호와 앞에 내가 이제 결단코 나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라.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를 내가 어찌 마시리요 하고 그 물을 마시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드렸다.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했다. 뜻이라면, 주의 뜻이라면은 그 어떤 상황도 그 뜻으로, 그 뜻에 자기 자신을 드린다는 겁니다. 야, 그게 어쩐다 저쩐다. 저는 이 생각을 가집니다. 우리가 어떤 하다는 일이고 엉뚱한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뜻에 합당해진다면은 여러분의 생각도 마음도 행위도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작은 우리 교회 봉사 서비스 하나 하는 것도 정말 하나님 뜻 앞에 한다면은 그런 하나님 앞에 열납이 될 수 있다 말씀입니다. 무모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볼 때 이게 무모하고 야 이거 어리석은 짓 아니냐? 때때로 우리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이 들 때, 야, 이거 정말 무모한 짓 아니냐? 이건 뭐 참 어리석은 거 아니냐? 내가 이거 해서 뭘 얻겠다는 말이야. 내가 이걸 해가지고 다 잃어버리는데 이 해가 들 때가 있습니다. 아니 물 한 잔 얻기 위해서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을 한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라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열납이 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국에서 들려난 의사가 중국 선교사로 갔습니다. 중국에 한번 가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에 걸려서 그 치료약이 나오지 못해서 목숨이 많이 죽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의사는 이 위험을 무릅쓰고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조사를 하고 이 병을 일으키는 병균을 이제 이 캡슐에다 전부 다 담아가지고 미국으로 이제 가지고 돌아가는 배를 탔어요. 그는 뉴욕에 그 배가 도착하기 전에 자기 몸에다가 이 병균을 옮겨놓은 거예요.
그리고는 홈킨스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런 자신의 몸을 실험 재료로 그 의사와 의과대학 교수들에게 자기 몸을 준 거예요. 한번 실험해. 이 젊은 의사는 이 병에 걸려서 아픔과 고통과 고열에 시달리고 의식을 잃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결과 미국 의사들은 이 병을 치료하는 주사약을 백신을 개발해냈고 이 의사도 하나님의 은혜와 주사약 덕분으로 그 병에서 살아났습니다. 건강을 찾기가 무섭게 이 젊은 의사는 주사약을 가지고 미국 중국으로 돌아가서 많은 생명을 구했다고 했습니다. 어떤 일입니까? 무모한 짓입니까? 스탠리에게는 바로 새 용사가 물 한 그릇 같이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전제와 같이 부어드린 바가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살리겠다는 그 의지, 그것이 얼마나 귀한 힘을 발휘한 그것이겠습니까? 올 한 해가 제가 서두에 물었습니다. 잘 지나고 있느냐고. 저는 첫째 새해 새 마음으로 출발하자고 그랬습니다. 그 새해 새 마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뜻에 우리가 한 제물이 되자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예배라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은 다 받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받아요. 다 받게끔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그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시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우리는 이제 감 잡아야 됩니다. 2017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아, 그거는 설교고 뭐 그거는 그 성경에 있는 거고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내 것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건 여러분 삶입니다. 저 용사가 길어온 물을 다윗이 마시지 않고 하나님께 이 전제같이 이렇게 부어줬습니다. 여기 우리는 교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 전제같이 부어졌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진 제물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세 용사가 그런 물이 여호와 앞에 전제물이 되었다는 것은 세 용사의 충성이 다윗에게 충성을 넘어서 하나님께 대한 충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은 자에게는 어떤 자에게는 최선을 다하면은 그 사람에게만 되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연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자에게 그런 마음을 가져가면은 하나님 앞에 연합되는 거예요. 아멘. 이때 물 한 잔은 억만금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너무나도 귀한 것이 된 것입니다. 내 생애가 왜 이렇게 됐는가? 이건 세상적인 논리예요. 아까 보니까 빚진 자, 또 뭡니까? 억울한 자, 환난 당한 자, 왜 이러냐? 그렇게만 가지면은 그 사람들 죽습니다. 폐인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치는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바른 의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가진다는 그 마음을 가질 때 그들은 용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비관하지 마십시오. 내 인생이 왜 이러냐? 나는 왜 이러냐? 그건 논할 것이 아닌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건 세상적인 논리입니다. 더 이상 세상적인 논리에 머물지 말고 내게 주어진 하자는 일이라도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헌신해 준다면 여러분의 큰 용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때문에 믿음 잃는 자가 되는 자가 아니라 세상 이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는 큰 용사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내 때문에 많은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승리하는 그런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1분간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큰 용사, 내 자신을 드리는 하나님 뜻에 내 자신을 드리는 큰 용사가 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설정해 보십시오. 얼마나 여러분 고귀하고 귀한 자가 됩니까? 자비하신 하나님.